안녕하세요. 하얀동화의 크리에이터 제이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오 세대와 새로운 매직 키보드도 함께 출시되었습니다. 가볍지 않은 무게와 부담되는 가격으로 구매를 주저하게 만들었던 제품의 언박싱과 자세한 리뷰 시작해볼까요? 십이 점 구 인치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가 출시되기 바로 직전에 뉴욕 애플 매장에서 호환성에 대해서 문의를 했었는데요. 그 당시는 직원도 정보가 없었는지 지금은 구형이 된 매직 키보드가 영 점 오 밀리미터 두꺼워진 오 세대에도 아무런 문제없이 잘 될 것이라는 안내를 받았었습니다. 며칠 뒤에 제품이 출시되고 난 후 전 모델과 별다른 차이가 없고 호환성에 문제가 없다는 리뷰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실제 제품을 받아보니 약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듯 케이스의 경첩 부분이 반대쪽보다 약간의 공간이 더 있는데요. 이전 매직 키보드를 신형 아이패드 프로에 장착했다면 커버가 겨우 닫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북미와 한국 애플 웹사이트에선 오 세대 십이 점 구 인치 버전에 강화 유리를 부착 시 두께가 증가해서 이전 세대 매직 키보드가 잘 닫히지 않을 수 있다는 안내를 공식적으로 했습니다. 강화 유리를 부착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존 매직 키보드 모델을 그대로 사용 시에 열린 틈새로 먼지나 작은 알갱이들이 들어가서 흠집이 생길 수도 있음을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고로 구매 시에 신형과 구형을 구분하기 굉장히 어려운데요. 제품 박스에는 모델명을 읽을 수 있게 되어 있지만 케이스 내부에는 모델명이 아주 읽기 어렵게 되어 있어서 중고거래 시에 모델명 확인에 조금 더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매직 키보드보다 조금 더 저렴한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가 있는데요. 저희는 키감이 조금 더 좋고 trackpad가 있는 매직 키보드를 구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스마트 키보드는 방수도 되고 휴대성도 훨씬 좋지만 십이 점 구 인치 모델 자체가 이미 휴대성을 논하기에는 조금 큰 편이라서 기능과 효율성에 조금 더 집중된 매직 키보드가 제가 사용하는 용도에는 더 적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키들이 빠져있는 점은 아쉬웠지만 trackpad를 통해서 맥북과 유사한 사용 경험을 할 수 있는 점이 편리했습니다. 키보드의 타건감과 편리함은 좋았지만 디자인에 있어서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요. 아이패드를 장착 후에 넘어지지 않게 무게중심을 낮추려고 커버의 경첩이 살짝 낮게 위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반 각도로 세워놓고 키보드를 사용하면 별다른 문제가 없었지만 약간 더 눕힌다면 숫자 키보드 위로 아이패드가 떠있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용자마다 손의 크기와 타이핑 습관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 저의 경우엔 숫자 키와 아이패드의 간격이 좁고 가깝게 느껴져서 조금 불편했습니다.
키보드의 밝기는 주변의 광량에 맞게끔 자동으로 조절이 되었는데요. 기본 설정으로 테스트를 해보았을 때 밝은 곳에선 사용자가 밝기 조절을 할 순 없었지만 주변 광량을 어느 정도 낮춘 후에는 원하는 밝기로 조절이 가능하였습니다. 테스트 중에 약간 의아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주변을 밝게 했다가 어둡게 했었을 때 키보드 밝기 조절이 활성화되지 않았었는데요. 이 경우엔 메뉴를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니 밝기 조절하는 부분이 다시 활성화되었습니다. 반대의 경우에도 같은 현상이 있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상위 메뉴로 이동했다가 다시 돌아오니 예전처럼 밝기 조절이 되지 않았습니다. 심각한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약간의 버그인 것 같으니 펌웨어 업데이트로 고쳐지기 전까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직 키보드에는 별도의 충전 단자가 있는데요. 물론 본체의 썬더볼트 단자를 이용하면 되겠지만 키보드의 충전 단자는 바닥과 근접한 위치에 있어서 충전 중에 케이블이 옆으로 매달려 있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물론 영상에서처럼 어댑터나 별도의 멀티독을 사용하면 되겠지만 어댑터 없이 유에스비 C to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하는 경우 조금 더 깔끔한 연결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았습니다. 매직 키보드에는 총 두 개의 경첩이 있는데요. 커버는 최대 각도 팔십 도 정도 열리고 화면을 눕히는 두 번째 경첩은 대략 사십 도 정도까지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처럼 커버를 삼백육십 도 반대 방향으로 접어서 사용할 수 없는 부분은 야외나 현장에서 업무를 보시는 분들에게는 사용에 제약이 있을 것 같아 보였습니다. 매직 키보드의 전후면은 어느 정도 보호가 될 것 같아 보였지만 측면은 아이패드를 보호하기엔 어려워 보였습니다. 매직 키보드의 끝부분이 아이패드의 옆면을 감싸는 모양이 아니며 끝나는 부분이 거의 일치해서 옆면의 충격에는 취약해 보였습니다. 외부의 재질은 스웨이드 같은 재질이라서 먼지가 쉽게 달라붙었고 잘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여러 번 손으로 문질러도 약간의 흔적이 남아있었고 트랙패드 또한 가벼운 사용에도 지문이 쉽게 남았습니다. 물과 같은 일반적인 액체는 쉽게 닦이고 흔적이 남지 않겠지만 색소가 포함된 음료나 끈적한 액체를 묻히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프로의 효율성을 향상시켜주지만 사십만 원에 가까운 액세서리 제품이기 때문에 쉽게 구매하기엔 망설여지는데요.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생각되시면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유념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상 하얀동화의 크리에이터 제이였습니다.